진짜 앞서 보신 것처럼 연상연하 커플 훨씬 더 차이 나는 커플들이 정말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예.
자, 사진을 좀 준비해봤거든요. 보실까요? 마동석 씨와 예정화 씨 17살 차이 나는데 진짜 행복하고 임창정 씨도 18살 차이 그리고 또 8살 차이. 8살 차이가 오히려 뭐 차이가 별로 안 나 보일 정도로 보면은 어떤 느낌이 들어요?
아니 근데 사실은 제 주변에도 8살 차이, 그러니까 남편이 8살 어린 친구들도 있고 하거든요. 처음에는 놀랐어요. 그 결혼 당시에는 헉, 괜찮겠어? 뭐 이런 거. 근데 지금 보면은 애기 셋 낳고 엄청 잘 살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전혀 나이 차이 느껴 그러면 전혀 모르더라고요.
맞아요.
숫자에 불과하다는 게 정답인 것 같습니다.
네.
실제 연구에서도 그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요.
네.
실제 나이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커플이 훨씬 더 부부 만족도가 높았고요.
진짜요?
더군다나 우리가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두 분이 밖에 나갈 때, 외출할 때의 이 만족감이 그렇지 않은 부부들에 비해서 훨씬 더 높더라는 거예요.
실제로 어떻게 만족스러워요, 미나 씨?
저는 이제 남편이 나이가 젊다 보니까 제가 나이보다 좀 약간 에너지가 좀 젊어요. 그래서 맨날 여행 가고 싶고 맨날 캠핑도 가고 싶고 하는데 나이가 남편이 많다면 좀 힘들 수 있잖아요. 캠핑 짐도 엄청 무겁고 가서 할 게 되게 많은데 남편이 젊다 보니까 이런 걸 다 해줘요.
네, 네.
저희 50대인 저도 제가 다 합니다.
50을 바라보고 있는 저도 다 합니다. 예.
지금 그걸 다 하는 게 아니라 저희도 해요. 최석훈 씨 하시잖아요.
아니에요.
저요?
예.
청소도 안 도와줘요.
저도 하죠.
50대 넘으면 청소도 안 해요.
왜 이러세요? 왜 이러세요?
우리 남편은 다 해줘요.
저 우리 집 청소 제가 다 합니다.
예.
분리수거 제가 다 하고요.
17살 차이 나면 해야죠. 근데 보통 남편은 안 해요.
근데 저는 신혼이라서 미나 씨하고 좀 달라요.
네.
뭐하러 밖에 나가서 보여줘요? 아, 집에 있으면 제가 스킨십을 또 좋아해요.
나이 들어서 그래요.
뿌잉 뿌잉 하고 둘이서 맛있는 거 먹고.
나이 들으면 안 나가고 집에만 있어. 그래서 저랑 안 맞아.
아, 누가 봤다고? 왜 이러시는 거예요? 저희 아내 보면 깜짝 놀라겠네요. 네, 저도 나이가 많은 분 별로 안 좋아했어요.
잠깐만요.
아니, 제가 진짜 거짓말 아니고요.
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요. 두 분 사중에 몇 개요?
예.
진짜요?
아니요.
알겠어요.
나이 차이가 나잖아요.
네네.
나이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. 왜 그러냐면 나이 차이가 나더라도 생활 습관만 잘 하시면 나이 차이 나지 않게 살 수 있다라는 거예요.
예.
그래서 두 분 다 전혀 걱정이 안 돼요.
네.
네.
실제로 연구 결과가 있는데 이제 한 살을 먹어도 1년 안 늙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한 살을 먹었을 때 3년이 더 늙는 사람이 있어요.
어허.
그러면 10년을 비교했을 때 거의 33년이 차이가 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.
와.
그러다 보니까 생활 습관을 잘해서 내가 좀 덜 늙는다면 나이 차이 따위는 아무 상관없다.